따라와줬어요.
누가요? 하수구가요?
예, 상당히 많이
하수구 아이솔입니까? 내가 오늘 해설을 좀 안 하려고, 지금 해설 안 하려고 그래요. 예. 좀 한번 잘 한번 해보세요. 예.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주 깔끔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고통당하고 있어요. 아, 이번에 리바운드 빅조님이 가져가고요.
나 인자분들 로또 샀는데 저번 주에?
준이님.
로또 됐나, 나?
맞죠? 픽스포드 아이솔인 것 같네요. 네, 이런 건 들어가죠. 5점 차. 계속 도망갑니다, 퀄리티. 아이솔인데, 아, 빅조를 상대로, 에레. 타이밍 굉장히 적절했어요. 빅조가 픽 자리를 계속 잡고, 어떻게든 떨쳐내려고 하죠. 잘 좋고요. 계속 끌고 나오죠. 끌고 나온 다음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좋아요. 굉장히 약을 올리고 있죠. 멘탈이 나가거든요, 이러면. 다시 돌려주죠. 백드. 아, 이번 백드 좋아요. 이번에 어떤 공격을 할지. 제가 봤을 때 백드 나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냥 레이업으로 들어갈지. Fadeaway 튕길지도 몰라요. 아, 들어가네요. 3점 차이. 그리고 벌어지진 않아요, 계속. 걸음다, 걸으면 언제 들어갈지 몰라요. 반칙 걸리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났어요. 들어갔어요, 이거는. 또 아이솔 팔 펼치겠죠? 팔 펼쳐요. 안 펼치네요. 그래도 약을 계속 올려요. Fadeaway. 이번 거 들어가나요? 들어가네요. 점수차는 계속 벌어지진 않아요. 블락 하나 해줘야 됩니다. 파일님 블락 하나 해줘야 돼요. 이번에 주님님 굉장히 잘했습니다. 계속 시선이 가 있을 때 나 무시하지 마라 이거죠. 아이솔로 굉장히 높은 성공률을 가지고 보지 마라 이거예요. 도발하죠. 계속 도발하죠.
너무 잘 뚫어요.
생각이 많아요. keeping 계속 밖으로 끌어낸 다음에 더 끌어내죠. 예, 끌어낸 다음에 패스 그냥 멍슛 들어가요. 그래서 스포가 사기예요. 저항을 아무리 줘도 들어갈 건 다 들어가요. 이제 어디서 한번 삑이 나면 그때부터 이제 완전히 기울어질 겁니다. 잘 따라오고 있어요. 하수구의 하수구. 이거 나중에 잘하면 버저비터로 동점까지 갈 수 있거든요. 모릅니다, 아직.
자, 이번에 수비해줘야죠. 자, 이번에 수비를 해줘야 됩니다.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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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번 거 막았으면 몰랐는데,
자, 빨리 하죠. 그렇죠. 이걸 막았어야 돼요. 좀 아깝네요.
큰일 났죠, 지금.
자, 5점 차.
자, 이번 거 빨리 넣어야 되고, 이럴 때가 아니에요. 이거 튕기죠? 잡아야 됩니다. 이거, 블락 당하고요. 빨리, 빨리 넣어야 돼. 넣을 건 빨리 넣어야 돼요. 튕기죠, 이것도. 했어요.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3쿼터까지, 자, 하수구 42대 퀄리티 47로, 자, 퀄리티가 1승을 챙깁니다. 자, 퀄리티 축하하고요. 자, 하수구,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4경기, 다큐브 대 림, 아니, <laughs> 다큐브 대 NOBLE, NOBLE 대 다큐브 진행합시다. 자, 다큐브는, 자, 지금 다큐브는 엔트리 안 바뀌었나요?
불펜이에요.